한국은 지금 트로트 열풍 중에 있습니다. 아이돌 음악에 밀려났던 전통 트로트가 혜성처럼 나타난 송가인의 등장과 함께 트로트 붐을 일으키고 있어 송가인의 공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한국 트로트 붐을 선도하고 있는 송가인이 10월 24일 MBC DMZ 공연에 출연하여 명곡을 선사할 예정으로 기대가 큽니다. 한국은 지금 트로트 열풍 중에 있습니다. 아이돌 음악에 밀려났던 전통 트로트가 혜성처럼 나타난 송가인의 등장과 함께 트로트 붐을 일으키고 있어 송가인의 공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한국 트로트 붐을 선도하고 있는 송가인이 10월 24일 MBC DMZ 공연에 출연하여 명곡을 선사할 예정으로 기대가 큽니다. MBC DMZ 콘서트는 한반도와 아시아를 넘어 세계의 평화와 화합을 염원하는 음악 콘서트인데요. 9.19 평양 공동선언 2주년의 의미와 비무장지대 DMZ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 축제로 송가인, 강다니엘, 그룹 몬스타엑스, 마마무, 여자아이들, 더보이즈, 악동 뮤지션 수현 등이 출연하게 되는데요. MBC DMZ 콘서트 특이한 점 4가지는 첫째, 소위 아이돌 그룹 사이의 성인 트로트 가수로 유일하게 송가인이 참여하게 된 점입니다. 각 방송국 축제 아이돌 중심으로 출연하게 되어 유일하게 송가인이 참여하게 된 건 퍽 이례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더욱 빛나 보입니다. 둘째, MBC와 우호적인 관계를 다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도 송가인 콘서트 MBC에서 중계방송했듯이 11월 두 번째 신곡 발표 콘서트도 MBC에서 중계방송하리라 기대해 봅니다. 셋째, 트로트 대세 가수로 영향력이 크다는 것입니다. 한국 트로트 열풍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세 중의 대세 가수로 시청자들의 관심이 지대하고 평화 콘서트에 맞는 노래, 한많은 대동강 등 노래도 잘 어울리리라 믿습니다. 넷째, 더 나아가 평화 콘서트인데 남북관계가 호전된다면 서울예술단 멤버로 참여하여 히트곡인 한많은 대동강, 단장의 미아리고개를 부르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송가인도 얼마 전 인터뷰에서 한많은 대동강을 평양에서 부르고 싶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랜만에 평화축제에 출연하여 노래할 송가인의 무대가 기대되며 무슨 노래로 감동을 줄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11월 두 번째 멋진 신곡을 기대하며 승승장구 빌며 힘찬 박수 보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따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